다 자고 있잖아요, 옆에서. 몰랐거든요.
버스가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응.
버스가 나. 아, 버스가
아. 오, 주차타워에서 주차하고 나오니까 명품 거리가 있어요. <laughs> 우와. 와. 여기서 축구 보면 진짜 재밌겠다. <laughs> 와. 고딕 양식의 성당이래요.
아주 화려한 성당은 아니네.
그렇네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천장을 보면 이게 무슨 양식이냐 얘는 고딕 양식이라고 해서 뒤쪽에 약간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도수들 근데 입장하는 곳이 어딘지 못 찾겠어요. 레지던츠를 가야 되는데. 우와, 카페트를 벽에 단 게 보온을 위해서 단 거래요. 너무 사실적으로 그려가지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벽에 있는 이 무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쁘다. 네. 이런 걸로 밥 먹으면 와. 와.
이렇게 하다 아까 그 출구에서 왔다가 되돌아와서
와, 진짜 예쁘다. 지금 영국 정원 왔는데 사람들 너무 재밌어 보여요. 막 서핑도 하고. 헐, 재밌겠다. 사람들 노는 거 보고 부러워서 저도 비키니로 갈아입었어요. 들어가려고. <laughs> 지금 방을 3개를 예약하는데 하나밖에 못 열어가지고 이러고 계십니다. <laughs> 3, 8, 2, 4, 8, 7, 2, 6.
3, 8, 0, 4, 8, 7, 2, 6.
끝이요. 아, <laughs> 드디어 열었다. <laughs>
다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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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했었는데 사진 찍고 있으니까.
지금 아우구스부르크에 있는 어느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왜 안 보이네? 가려져서? 나무에 가려져서. 일요일이라서 너무 평화로워요. 지금 <laughs> 열려있는 가게가 거의 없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긴 한데 평화롭습니다. 너무 좋다. 마을 자체가 너무 화려하고 너무 예쁘다. 와, 맛있겠다.
크루아상. 아, 크루아상 가격
와, 냄새 봐.
그러니까 이런 데서 그냥 진짜
알아서 돈 내고 가져가는?
알아서 돈 내고 가져가.
우와,
동전넣는 통. 근데 이 통도 되게 예뻐.
너무 신기하다.
근데 나는 뭔지 모르겠어, 하나도.
저도 모를걸요? <laughs> 지금,
차에서 찍어야지. 옆으로 찍으면 다 나오더라고.
아우구스부르크에 있는 인형극장에 왔는데 닫혀있어요. 12시부터 연다고 합니다. 아직 10시여가지고 아쉽다.
이거 티켓 판매가 12시부터 6시고 공연은
너무 귀엽다. 인형 샵인가? <laughs>
양들이지.
양인 것 같아요. 양이랑 늑대. 양이랑 늑대.
But four signs showing you can drive there.
아,
Do you have a permanent residence in Germany?
oh no, no, just tour.
No? Just tourist?
Yes.
Okay.
느낌이 확 다르다. 건물이 너무 귀여워요. 와, 란츠부르크에 있는 레흐강이래요. 레흐 강. 폭포가 너무 멋있어. 비가 살짝 와가지고 우비까지 이렇게 입어줬어요. 그리고 온도가 너무 낮아요. 너무 추워요. 어제는 진짜 더웠는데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요. 와, 가까이서 보니까 더 예뻐요. 대박. 와, 너무 예뻐. 와.
대박. 저 라푼젤 성같이 생긴 성도 있어요. 너무 예쁘다. 광장에 도착했어요. 굉장히 큰 저런 입구가 보이는데 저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뭔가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쿤스트 아우토마트가 있어요. 5유로라 가지고 뽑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좀 싼 걸 발견하면. 또 한국이랑 비슷하게 건너려면 이 핸들 표시를 대야 돼요. 그래야 파란불이 켜지네요. 여기가 바이어르 투어여서 탑인 것 같아요. 계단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근데 계단이니까 안 올라가겠습니다. <laughs> 드디어 교과서에서만 보던 되너를 먹으러 왔습니다. 오, 이렇게 돼 있어.
그냥 모르겠어요. 2유로.
맛있겠다. 와.
많은 거예요.
지금 노이슈반슈타인 성에 들어가는 티켓 부스였는데 sold out이에요, sold out. 아, 어떡해. 네. 아쉽지만 오늘은 인스부르크로 가고 내일 다시 오기로 했어요. 아침 일찍. Staatsbibliotheke라고 써있어서 한번 들어가 봐요. 밑에인 것 같아요. 근데 토요일, 일요일은 안 하네요. 공무원도 토요일, 일요일에는 <laughs> 쉬나 봅니다. 저 무슨 코코넛 filling이 차있는 Schneeballen을 샀습니다. Dankeschön. 와. 얌.